네, 영문법 개념 강의 삼, 예, 삼십 단계입니다. 삼십 강 the 비 the 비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The 비 the 비, 우리 쉽게 말하죠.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형태입니다. 중이 때 때 나왔어야 되는데 중삼 때 살짝 나오고 고일 때 집중적으로 나오고 고삼 때까지 가버리죠. 예, 형태 볼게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약간 헷갈려서 그렇지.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을 줄여서 우리는 the be, the be 그럽니다. 예, 해석하는 방법은 앞에를 먼저 해석하고 나중에 뒷부분을 이렇게 해석하는데, 요 비교급 있죠? 요 부분, 요 부분. 예, 뭐뭐 하면 할수록, 예, 뭐뭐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또는 더욱더, 예, 뭐뭐 하다. 이게 앞에 부분이고요. 요게 뒷부분이에요. 뭐뭐 하면 할수록 더욱더 뭐뭐 한다. 누가? 주어가. 이렇게. The 플러스 비교급 뒤에는 주어 동사가 와야 하는데요. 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명확한 경우에는 주어와 동사를 생략하기도 합니다. 일단 요거 the 비 the 비는 어떻게 해석한다? 앞에 있는 비교급 하면 할수록 뒤에 있는 비교급을 더욱더 뭐뭐 한다. 이렇게 해석한다는 거 됐나요? 요거는 외우셔야 돼. 아직 적용된 거 아니야. 외웠다 하더라도. 저 구조 볼게요. 자, 구조가 이제 일 번 이 주어 동사의 형태가요, 이렇게 비동사가 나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 이런 경우에 앞에 있는 the 비는요, 형용사의 비교급이에요. 자, 그래서 예, 이, 이, 원, 이, 이걸 이대로 뒤에다 붙여보면 너가 더 나이가 들었다 그런 말이거든요. 그럼 여기다 붙여보면 네가 더 나이가 들수록, 네가 나이가 더 들수록 the wiser you become, 너는 더욱더 현명해진다. 너는 되어진다. 어떻게? 더욱더 현명하게. 이렇게 해석하고요. 두 번째, 이렇게 주어 동사에서 일반 동사가 와 있을 때는요, 이 여기는 the 플러스 비교급의 이 부분은 부사의 비교급을 씁니다. 예, 그러니까 he 또는 걔로 이렇게 말을 해야 되겠죠. The more you have, 네가 더 많이 가질수록, the more you want, 너는 더 많이 원하게 돼. 이런 말이 됩니다. 그 주의하세요. 이렇게 비동사가 있을 때, 일반 동사가 있을 때 앞에 오는 비교급은 형용사 비교급, 부사 비교급. 그럼 이걸 반드시 구분할 수 있어야 되나요? 아니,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지는 않아요. 예. 그렇다라고 하는 것 정도만 알고 계시고, 또 어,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가 명확한 경우에 주어와 동사를 생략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경우입니다. 먼저 the more 딱 한번 찍고 the better 딱 끝내는 거예요. 예.
우리한테는 생소하지만 영어를 쓰는 지네들한테는 명확하대. 해석해봐요. 더 많으면 많을수록 the better, 더 좋고 더욱더 좋아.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요. The faster, the shorter. 예. 더 빠르면 빠를수록 더욱더 짧아져. 예, 이런 의미예요. 시간이든 거리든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다. 여러분이 외워야 할 거 뭐예요? 더비, 더비는 뭐뭐 하면 할수록 더욱더 뭐뭐해. 이렇게. 그 다음에 예, 주어 동사에서 비동사가 오는 경우와 일반 동사가 오는 경우에 해석하는 약간의 차이. 음, 그 좀 주의하시고요. 이제 예문 한번 볼게요. The more Stanley dug, the stronger he became. 과거형 동사가 쓰였네. 스탠리라는 사람이 더 많이 땅을 팔수록 그는 더욱 강하게 됐다. 이렇게. 두 번째, The higher you climb, the farther you see. 좀 어렵네. Farther는요, 부사 far의 비교급이에요. 멀, 멀리, 더 멀리. 됐죠? 그 higher 일반 동사 나왔네. 네가 더 높이 오르면 오를수록 너는 더 멀리 보게 된다. 이런 말이 됩니다. 됐죠? 이제 여러분 칠판사 한번 살펴볼게요. 중삼 동화의 제사 과에 나와 있는 예문인데요. 요, 요 한 네 개 정도, 다섯 개 정도 볼게요. The older we grow, the wiser we become. 자, grow는 일반적으로 자라다, 성장하다, 재배하다인데 이렇게 형용사와 묶여있을 때는 이 형식 비동사와 같습니다. 자, 우리가 더 나이가 들수록 the wiser we become, 우리는 더욱더 현명하게 돼요. 이렇게 해석하는 거고요. 자, 이 삼 번 The less you spend, the more you save. 자, less는 뭐의 비교급? little의 비교급이죠. 적은, 더 적은. 일반 동사가 왔으니까 뭐뭐 개, 뭐뭐로, 뭐뭐 히 해야 되거든. 네가 더 적게 쓰면 쓸수록 돈이나 비용이겠죠. The more you save, 너는 더욱더 많이 저축하게 됩니다. 돈을 얘기하겠죠. 돈을 덜 쓰면 쓸수록 더욱더 많이 저축할 수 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예. 자, 오 번은 fresh라는 형용사의 비교급을 쓴 거예요. The fresher the fruit is, the better it tastes. 자, 과일이 더욱 신선하면 신선할수록 그 과일은 맛이 나요. 어떻게? 더 좋은, 예, good의 비교급이죠. 예, 육 번. The earlier you start, the sooner you finish. 본문 내용입니다. 예, 본문 내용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어, 너가 더욱더 빨리 시작하면 시작할수록 the sooner you finish. 너는 더욱더 빨리 끝마치게 돼 라는 말입니다. 자, 팔 번은요. 교과서 본문에 수록된 내용인데요. The harder you dig, the faster you will finish, yelled Mister Sir.
자, 네가 더, 더 열심히 땅을 파면 팔수록 the faster you will finish. 넌 더, 더욱더 빨리 끝마치게 될 거야. 라고 소리쳤다. Sir C가. 이렇게 된 겁니다. 본문 내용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어느 학교 출판사일까? 능률김의 제육 과인데요. 요거 다른 거 말고 오 번 하나만 살펴볼게요. 본문에 바로 수록된 내용이니까. I think the more people use the services, the more they'll improve. Improve는 개선되다, 향상하다, 뒤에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지 혼자 개선되는 겁니다. 제 생각에는요, 또는 저는 생각합니다. More people use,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그 서비스를 사용하면 할수록, 됐나요? The more they will improve. 이때는 일반 동사를 수식하는 비교급 부사죠. 그 서비스들은 더욱더 많이 향상될 겁니다. 이렇게 됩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죠? 이런 거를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됐나요? 예, 다음 한번 더 볼게요. 이번에는 천재정 제육 과에 나와 있는 부분인데요. 두 개 한번 볼게요. 이렇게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있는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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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좀 중요하죠. 예, 이렇게 명사가 있는 경우에 그러면 얘는 뭐야? 예, 명사 book을 수식하는 형용사가 되는데요. 이때 일반 동사가 있는데에도 불구하고 이, 이 부분은 어떻게 해석하냐? The more books를 을자를 붙여야 돼요. 을자를. 얘는 타동사가 아니니까 목적어가 있, 있지 않아도 되는데요. 얘를 만약에 선생님 뭔가를 배워요 라고 했을 때는요. 어, 그럼 여기다 을자를 붙이면 돼요. 아니면은요. 뭐, 뭐, 이, 뭐, 뭐 하게 하면 되겠지. 자, 요거, 요거보다도 얘가 더 중요하겠어요. The more books we share, 우리가 더욱더 많은 책을 공유할수록, the more we learn, 우리는 배운다. 더 많이, 점점 더 많이 해도 되고, 우리는 점점 더 많은 것을 배운다 해도 됩니다. 괜찮아요. 내용을 이해하는 거니까요. 삼 번 볼게요. The bigger your imagination is, the more wonderful your books will become. 이런 게 좀 어렵지 않아요? 예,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와. 여러분의 상상력이 더 커지면 커질수록, 더 크면 클수록 여러분들의 책은 될 것이다. 어떻게? 더욱더 훌륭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실제 우리가 만나서 해결해야 될 문장들은 이런 것들이 되겠죠. 네. 이상 여기까지 중학교 삼 학년 더비 더비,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살짝 맛을 봤습니다. 자, 이 부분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도 계속 이어지니까 공부를 좀 잘 해두시기 바랍니다. 열공하세요.